오늘도 엄청나게 귀여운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같이 뜯어볼게요. 너무 귀엽다. 음. 오늘 산 제품은 스윙셋 키링이에요. 세 마리를 제가 입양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 핑크 색깔 토끼 키링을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게 항상 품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제 친구가 여덟 시 입고된다고 알려줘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구매를 했습니다. 혹시나 친구가 못 살까봐 제가 하나를 더 구매했는데 진짜로 친구가 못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친구를 가져다 줄 겁니다. 핑크색부터 이 더스트 백 같은 것도 너무 귀엽죠? 여기 키링 집게 부분도 꽃 모양이에요. 이렇게 뽀짝뽀짝한 소리가 나요. 여기 핸드폰에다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달고 싶기도 하고요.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런 키링이랑 이렇게 같이 달면 좀 too much겠죠? 미닛뮤트도 핑크색이니까 여기 달면 완전 찰떡이겠죠? 얘는 여기다가 달아야 될까 봐요. 아, 귀여워. 이번에는 하늘 색깔 토끼. 이것도 약간 에메랄드 빛이어가지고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지? 이거는 진짜 제 케이스랑 잘 어울리죠? 여기다가 고리를 만들어서 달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최고로 귀엽다. 빨리 친구 만나가지고 이거 전달해주고 싶네요. 아, 엄청 화려한 조명을 샀습니다. 집이 다 보이네요. 이렇게 생긴 조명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화려하게 빛이 나오는 조명인데 뭔가 며칠 전부터 이게 갖고 싶어가지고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봤습니다. 리모컨도 들어있어요. 이건 색깔 바꿔 끼는 거. 오!
오, 신기하다.
색깔을 바꿔보면 오!
아, 이렇게 쓰는구나.
멋지다. 엄청 힙해. 색깔이 엄청 다양하죠. 이렇게 그냥 생겼습니다. 약간 오로라 같은 색깔이에요. 요거를 껴보면 반으로 나뉘네요, 색감이. 아까가 더 예쁘죠? 요거를 오래 켜놓으면 뜨거워진다 하더라고요. 한번 켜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지는지. 저는 이런 보조 배터리에 연결했는데도 잘 돼요. 이거는 나이트 프루티. 이거 궁금하다. 나이트 프루티 제품 한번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이번에 이큐엘 가입했는데 쿠폰이 생겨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나이트 프루티는 직접 이것저것 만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기대돼요. 제가 산 거는 small heart dish입니다. 조그만한 하트 모양 은색깔 접시예요. 포장도 예쁘네요.
음... 어... 이렇게 생긴 하트 모양 접시입니다. 뒤에는 나이트 프루티라고 이렇게 음각으로 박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은색깔 칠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칠한 모양이 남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기 위에다가 이제 반지나 목걸이 같은 거 놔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봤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진주 목걸이 올려두면은 너무 예쁘겠죠? 오, 컵을 샀는데 이렇게 포장이 온다니 대박. 엄청 짱짱하다. 대박. 이 컵이 조금 가격대가 나갔어요. 이만 원대였나? 좀 비쌌던 것 같은데 엄청 짱짱하게 잘 오네요. 절대 안 깨지게. 짠! 너무 귀여운 컵이에요. 밑에는 약간 물 같은 느낌이고 여기 귀여운 나무, 쥐똥나무 같은 게 있는데 귀여워가지고 사봤어요. 크기도 엄청 큼지막하고 여기 커피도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아니면 요거트나 뭐 이것저것 넣어서 드시더라고요. 엄청 묵직하네요. 포토제니아 굿즈. 요거를 왜 샀냐면은 제가 저 수풀에서 엄청 귀여운 코스터를 샀는데 거기 위에 요게 딱 올라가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서 이것까지 사버렸습니다. 저것도 마지막으로 뜯어볼게요. 수풀은 제주도에 있는 소품샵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품샵이에요. 제주도 가면 꼭 가는? 거기서 물건 살 때도 이렇게 향수 뿌려주시는데 이거 포장할 때도 뿌리시나 봐요. 첫 번째는 이건데요. 이게 코스터 같아요. 포레스트 코스터 올리브 색상을 샀습니다. 이게 코스터인데 진짜 귀엽죠? 약간 풀떼기 같아. 이 위에다가 저거를 딱 얹는 거죠. 이렇게 너무 귀엽죠? 딱 이렇게 제 책상 위에 올려두려고 샀습니다. 하나만 사긴 좀 그래서 초도 샀습니다. 수풀은 항상 이렇게 좀 섞여있는 이런 예쁜 초를 만드시는데 이게 녹으면서 진짜 예뻐요. 이 색깔도 녹고 이 색깔도 녹고 해가지고 마지막은 수풀 성냥. 성냥으로 이렇게 태우는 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그것도 샀는데? 아, 있다. 이것도 샀습니다. 저번엔 회색 썼는데 이번엔 갈색으로 샀어요. 이거 뭐라고 하죠? 라이터. 여기가 길어가지고 초에 불 붙일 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고 이제 요거는 기분 낼 때 쓰려고 샀습니다. 위쪽에다가 디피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명을 켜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엄청 오묘하죠?
이렇게 진주 목걸이 두 개를 담아뒀고요. 이 숯불초는 촛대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혼자 서 있어요. 옆에는 종이백을 잠깐 뒀고 튤립 되게 예쁘죠? 여기까지 오늘 언박싱 끝! 다음날 아침입니다. 또 택배가 하나 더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여기는 무드라는 제주도 소품샵입니다. 이번에 무료 배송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봤습니다. 첫 번째. 엄청 향이 좋은 캔들이 들어있어요. Tea light candle인데 다른 캔들보다 좀 더 두껍고 향이 좋습니다. 여기 옆에가 투명인 것도 마음에 들고 색감이 일단 너무 예뻐요. 이거는 어제 말씀드렸던 그 촛대. 이거를 적당히 녹여가지고 이렇게 촛농이 떨어지게 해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다가 태워볼 거예요. 엄청 크네? 이게 이제 tea light 넣는 거거든요. 이게 뭐 태우면 음이온이 나온다고 했나? 근데 여기 불을 켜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요거 넣어서 한번 지금 잠깐 태워볼까요? 이렇게 쏙! 어제 왔던 성냥으로 초를 켜볼게요. 처음 써본다 이거. 아! 아! <laughs> 미치겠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 아무튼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 요즘에는 테이프 없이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상자가 나오더라고요. 상자를 거의 찢었어요. 오늘의 택배는 액세서리인데요. 저희 언니가 알려준 사이트예요. 센티멍이라는 곳에서 팔찌를 샀습니다. 패키지가 진짜 예쁘죠? 뭔가 딱 요즘스러운 쓰리디 은색깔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작은 파우치가 있는데 예뻐요. 뭐라고 하지 이거를? 실버 닦기. <laughs> 이게 뭐지?
몰라.
요, 요거는 은 닦는 건가 봐요.
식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산 제품이 실버가 아닐 거거든요. 은이 아니고 surgical steel일 거란 말이죠. 근데 은 닦는 거 같은데 저거는?
중간중간 은이 들어있을걸?
그래?
첫 사려보니까
섞여있나? 뭔가 좀 섞인 것 같긴 했어요. 어? 이만한 크게 아니지? 여기는 제 손목에 안 들어가거든요. 너무 조금해. 이거 늘릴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당겨가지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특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제일 길게 할 수도 있습니다. 팔에 껴볼게요. 너무 크다. 와, 어려워. 너무 어려워 지금. 다시 줄여.
어려워. 이렇게 당겨가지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이제 이쪽으로 끼고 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두꺼운 클립 형태고 여기에는 얇은 클립이 나오다가 투명 색깔 이런 볼이 있고요. 또 여기 가다 보면은 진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조절하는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봐봐. 오, 예쁘다.
그치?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다양하지? 한번 해볼래? 응.
쉽네.
응, 해봐. 더 줄여? 근데 좀 약간 이렇게 널렁널렁 해야 예뻐.
아니, 이 정도.
마음에 듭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네. 오. 여기가 소파 같은 가구를 파는 브랜드인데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이렇게 넘기다가 여기를 발견한 거예요. 너무 귀여운 소품을 판매하고 계셔가지고 또 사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큰 것 같아요. 와우, 이렇게 미니 소파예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손바닥보다 엄청 커. 핸드폰을 올려놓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크죠? 얘가 삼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그 가격 정도의 값은 하는 것 같아요. 장식장에 올려둘 건데 이렇게 인형을 올려놔도 귀엽고요. 이거는 구독자분이 선물로 주신 안내견 인형. 너무 귀여워요. 이게 약간 미니어처 같은 느낌인데 이 큰 소파도 제 방에 같이 있으면 뭔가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제 방은 이미 가구를 꽉 찼기 때문에 일단 이것만 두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올려볼까요? 일단 이렇게 뒀습니다. 저 소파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일단 이렇게 보면 귀여우니까 당분간은 이렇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이 엄청 탄탄해요. 진짜 소파 만들 때 쓰는 가죽으로 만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저기 봐봐.
엄마 봐봐서, 엄마 근데 얼굴 되게 예쁘다.
<laughs> 어때?
엄마 운동했어, 오늘?
안 했어, 잤는데.
안 했어. 엄마 운동 안 해.
엄마, 이거 봐.
내 소파 어때?
기가 막히지?
응, 기가 막히네.
찐 가죽이래. 난 진짜 최고라고 생각해.
찐 가죽은 아닐 수도 있어. 귀엽지?
나 이 색깔 원래 좋아하나 봐.
그래서
강아지도 이 색이고.
귀엽잖아. 귀여워.
백도 이 색깔 이쁜데.
<laughs> 강아지.
음, 마루야.
오늘은 제가 더현대에 갔다 왔는데요. 더현대 후카후카 스튜디오 팝업 스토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지나치지 못하고 스티커랑 이것저것 사왔습니다. 뜯어볼게요. 일단 키링을 샀어요. 육개장에 들어있는 요 햄, 이게 천 원이고요. 요게 이천 원인데 같이 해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제가 요즘 나띵 리튼 가방을 다시 자주 메고 있는데 여기 수집미약 키링이랑 무닛 소금빵 키링을 같이 달고 다니고 있어요. 여기에 얘네도 같이 한번 달아볼게요. 뭔가 퐁실퐁실한 폼폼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같이 달아봤는데요. 파우치에 달아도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달아줘도 너무 귀엽고요. 다이소 짱구 파우치에 달아도 너무 귀엽네요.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 스티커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세 개나 샀습니다. 하나에 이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이네? 좀 비싸네요. 제가 후카후카 스튜디오 스티커가 꽤 있는데 이렇게 뽀짝한 스티커들이 은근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이 스티커랑 제 키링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샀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이 러그 같은 느낌의 이런 하트도 너무 귀엽고 오늘 이렇게 귀여운 거 많이 샀기 때문에 또 다꾸를 해보려고 꺼내는 김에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귀여워.